나는 교육대학을 졸업하고 고향 초등학교에 첫 발령받고 공무원연금공단에서 실시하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건강검진을 받았다. 공무원 건강검진에서 처음으로 B형 간염 보균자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 당시에는 B형 간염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그냥 지냈다. 그러다가 50대가 되어서 B형 간염이 무섭다는 사실을 알고 동네 병원에서 B형 간염 치료받았다. 그러다가 지금부터 18년 전에 교장 자격 연수를 교원대학에서 받다가 가음과 가로로 복수가 차올라 대구 가톨릭대학병원에서 정밀검사를 받았다. 간암 초기란 진단을 받고 간암으로 가는 핏줄을 태워서 간암을 굶겨 죽이는 색전술까지 받았다. 간암에는 간이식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고 외국에 나가 3개월을 기다려 통간이식을 받았다. 간이식을 받고 100m 정도도 못 걸을 정도로 몸이 허약하였다. 그래서 내가 직접 개발한 새벽 온몸 운동을 새벽 4시 30분 모닝콜 소리에 일어나 매일 2시간 동안 실시하고 있다. 그리고 오후 3시 30분에 야시골 공원에 나가 2시간 동안 1만 보를 걷고 있다. 그래서 지금은 건강한 생활을 하고 있다. 나의 글을 읽어주는 독자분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 나의 새벽 온몸 운동을 소개하고자 한다. 새벽 4시 30분 모닝콜 소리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주방으로 가서 어제 저녁에 마시던 보온물통을 들고 서재로 간다. 서재에서 꿀에 절인 생강과 홍차가 들어간 따뜻한 물을 한 잔 마시고 18년 전 간이식 후 내가 직접 개발한 새벽 온몸 운동을 책상과 의자를 이용하여 매일 실시하고 있다. 먼저 의자에 앉아 목을 앞으로 숙였다가 뒤로 넘기기, 목을 좌우로 돌리기, 목을 좌우로 휘돌리기를 각각 100번씩 300번을 실시한다. 그리고 의자에 앉아 머리를 무릎 아래로 숙였다가 뒤로 넘기는 등배 운동 100번, 왼쪽 손은 왼쪽 옆구리에 대고 오른쪽 팔은 하늘 높이 쳐들기와 반대쪽인 왼쪽 팔 쳐들기를 각각 100번씩 200번, 양팔을 옆으로 벌려 앞으로 모으면서 손뼉치기와 손등치기 각각 50번씩 100번을 실시한다. 그리고 따뜻한 물을 한 잔 마시고 거실로 나가 안방에서부터 창고방까지 30보씩 20번을 왔다 갔다 600보를 걷고 서재로 들어온다. 책상을 이용한 첫 번째 운동은 양손은 책상을 잡고 발 뒤꿈치를 들었다 놓았다 100번, 양쪽 손바닥으로 책상 모서리치기 100번, 책상을 잡고 발 뒤꿈치가 엉덩이에 닿을 정도로 뜀뛰기 18번을 실시한다. 그리고 창문틀을 잡고 등배 운동 5번, 양손은 책상을 잡고 팔굽혀펴기 51번을 실시한다. 그리고 왼손은 책상을 잡고 오른손은 하늘 높이 쳐드는 가슴 운동 10번, 반대편인 왼손을 쳐드는 가슴 운동도 10번을 실시한 후 마지막으로 허리를 좌우로 휘돌리기를 각각 10번씩 20번을 실시한 후 따뜻한 물을 한 잔 마시고 거실로 나가 안방에서부터 창고방까지 30보씩 20번을 왔다 갔다 하여 600보를 걷고 서재로 들어온다. 책상을 이용한 두 번째 운동은 책상 앞에 서서 왼쪽 주먹으로 오른쪽 등을 치고 오른쪽 주먹으로 왼쪽 어깨 쭉지를 치고 반대로 오른쪽 주먹은 왼쪽 등을 치고 왼쪽 주먹은 오른쪽 어깨 쭉지를 치는 운동을 100번을 실시한다. 그리고 양손은 책상을 잡고 등배 운동을 51번을 실시한 후 양손은 책상 모서리를 잡고 왼발로 뛰면서 오른쪽 다리 휘돌리기, 반대편 왼쪽 다리 휘돌리기를 각각 10번씩 20번을 실시한다. 그리고 두툼한 담요 2장을 깔고 척추관 협착증 치료 운동인 공굴리기를 30번을 실시한 후 따뜻한 물을 한 잔 마시고 거실로 나가 안방에서부터 창고방까지 30보씩 20번을 왔다 갔다 하여 600보를 걷고 서재로 들어온다. 서재로 들어와 의자 앞에 서서 복식호흡 51번, 무릎 돌리기 좌우 각각 10번씩 20번을 실시한 후 의자에 앉는다. 의자에 앉아 온몸 두들기를 실시한다. 가슴에서 발끝까지 앞면 두드리기, 등에서부터 옆면과 뒷면 두드리기, 다리 사이 두드리기를 각각 34번씩 102번을 두드려준다. 그리고 왼쪽 팔의 앞면과 뒷면 각각 12번씩 24번, 오른쪽 팔도 똑같이 24번으로 48번을 두드려준다. 그리고 양쪽 옆구리 각각 100번씩 200번을 두드려준 후 양쪽 손등과 손목을 각각 44번씩 88번을 두드려준 후 따뜻한 물을 한 잔 마시고 욕실로 간다.
욕실에서 손을 깨끗이 씻고 물수건으로 얼굴과 귀를 깨끗이 닦은 후 서재로 들어온다. 의자에 앉아 얼굴과 귀를 각각 100번씩 200번 마른 세수하기, 양쪽 손바닥을 비벼서 눈에 쬐어주기 44번, 마지막으로 손가락으로 머리 빗기를 200번을 실시한다. 그리고 따뜻한 물을 한 잔 마시고 냉장고에 있는 상하 목장 우유를 들고 욕실로 가서 양동이에 담아놓고 거울 앞에 서서 목을 숙였다가 뒤로 넘기면서 입을 최단으로 벌리는 입 벌리기 운동을 31번을 실시한 후 샤워한 후 양동이에 뜨거운 물을 받아 책상 아래 갖다 놓는다. 양동이 속에 따뜻한 상하 목장 우유를 한 잔 마신 후 1시간 동안 매일 아침 글을 쓰고, 그래서 지금까지 2400여 편을 써서 페이스북과 5곳의 인터넷 카페에 글을 올리고 나의 300여 명의 글 친구들에게 카톡으로 글을 보내고 있다. 글을 보내지 않는 날은 내가 생활하면서 찍은 사진과 동영상을 키네마스터로 편집하여 나의 글 친구들에게 카톡으로 보내고 있다. 그리고 인터넷에 올린 글들을 모아 해마다 두 차례 설과 추석 명절에 수필집을 출간하여 지금까지 28권을 출간하였다. 이렇게 살다가 보니 일상생활이 매일 바쁘게 돌아가고 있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하는 일이 있어야 한다는 생각을 하여 본다. 아파트 산 것을 축하하면서 건배사를 하겠습니다. 자, 우리 모두의 건강을 위하여!
위하여! 아이고야.
축하합니다.